비옥한 땅의 힘과 오랜 시간 기다림이 키워낸 인삼. 천칠백십사 년 아시아를 탐험하던 프랑스인 선교사 피에르 자르트의 보고서. 그리고 중국 한나라 말기에 발간된 의서, 명의별록의 기록. 인삼의 역사가 시작된 곳. 천오백 년 백제인삼의 발자취를 따라 지난 백 년간 묵묵히 걸어왔습니다. 기온차가 크고 강우량이 많아 천혜의 인삼 재배지가 된 금산. 삼지원은 금산에서 천오백 년 인삼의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 백제금산 인삼농협의 고유 브랜드입니다. 삼지원은 삼천 명이 넘는 대단위 조합원들이 하나 돼 건강하게 만든 제품이 사람을 건강하게 만든다는 철학으로 원료의 구입부터 출하, 전 공정에 걸쳐 체계적인 기준에 의거 국제공인 품질보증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. 천구백이십삼 년 금산 삼업조합 창립을 시작으로 백여 년에 달하는 인삼생산 가공 유통의 역사와 전통으로 쌓은 노하우가 백제금산 인삼농협 삼지원에는 있습니다. 가족들의 체력이 떨어지고 면역 기능이 저하된다고 느껴질 때, 우리 자녀들의 성장을 걱정할 때 떠오르는 인삼. 그렇기에 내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. 건강기능식, 홍삼음료, 홍삼정과, 절편, 제과류, 그리고 홍삼과 수삼을 국내는 물론 해외로 보내고 있습니다. 백제금산 인삼농협 삼지원이 천오백 년 백제인삼의 전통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 삼천여 농민조합원과 같이 동행하고 인삼 전문가와 같이 연구하며 경제 전문가와 같이 상의하면서 더 많은 국민의 더 건강한 하루를 목표로 국민 홍삼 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.